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한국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껏 수사 뭉개다 총선 후 김건희 특검 띄우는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유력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그제 야당이 추진하고 있는 김건희 여사 특검법을 악법이라고 했다. 여러 독소 조항이 있을 뿐 아니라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선전선동을 하기 좋게 딱 시점을 특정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이다. 특검법을 총선 뒤로 미루자는 여론의 불을 지펴 대통령 거부권에 명분을 실어주는 모양새다. 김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연루 의혹을 다루게 될 특검법을 한 장관이 악법이라고 주장한 근거는 세 가지다. 야당만이 특검 후보를 추천할 수 있고 수사 상황을 생중계할 수 있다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야당이 총선 정치적으로 활용할 소지가 높다는 걸 꼽았다. 본회의 회부 법안을 보면 삼 조는 대통령이 소속된 교섭단체는 후보자를 추천할 수 없도록 하고 있다. 국민의힘을 제외하고 민주당, 정의당이 추천한 이 명의 후보 중 대통령이 한 명을 임명하도록 했다. 또 십이 조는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피해 사실 외에 수사 과정에 관한 언론 브리핑을 할 수 있도록 했다. 한 장관이 독소 조항으로 지목한 이런 내용들은 과거 특검법에도 있었다. 이천십팔 년 드루킹 특검법 역시 여당은 후보 추천을 주지 않았다. 대한변협이 추천한 네 명 중 두 명이 야당이 선택할 수 있도록 했을 뿐이다. 수사 과정 브리핑 조항은 드루킹 특검법을 물론 한 장관이 수사팀으로 참여했던 이천십육 년 최순실 특검법도 있었다. 영부인을 겨냥한 특검은 정치적 비극인데다 총선 시기 수사는 정치적 악용 여지가 있다는 지적이 틀리지 않다마는 이런 상황이 초래되기까지 검찰과 여당의 책임도 크다. 법안은 올해 사월 신속 처리안으로 지정된 만큼 여당에겐 팔 개월 협상 시간이 있었고 검찰은 김 여사 계좌가 주가 조작 활용됐다는 일 심 판결까지 나왔지만 보완 수사 중이라는 말만 번복하며 뭉개왔다.
이런 형평을 무시한 발언을 선택적 언어에 불과할 것이다. 또한 의혹 실체를 드러내는 것은 총선과 별개이긴 하나 그 시기 법무부 장관이 아닌 여야가 국회에서 협상할 결정한 사안이다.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정당하고 정정당당하고 그런 곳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아닐 수 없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혜가 없는 세상, 공정한 세상, 바른 세상, 그런 대한민국이 되길 기대하며 추운 오늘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